짠, 볶음면 완전 오랜만이죠? 이게 팔더라고요, 아직. 근데 유통기한이 칠월 구일까지인데 오늘이 칠월 일일이란 말이에요. 칠월의 첫 끼로 이거를 먹어줍니다. 이거랑 목살 김치찜에 목살 한 번 더 추가했거든요. 오늘은 제가 독립한 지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개월 된 날이고 칠월 일일이고, 근데 제가 제주도를 지금 일주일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어차피 뭐 팀이 바뀌니까 싹 다 새로 한 팔 돼서 별 의미가 없긴 한데 출근하기 싫네요. 진짜 제주도에서 있을 때 너무 행복해서 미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는 당일부터 이제 또 내가 내 발로 들어간다는 게 진짜 너무 싫더라고요, 그 사실이. 그래서 어차피 닥쳐올 일, 출근해서 뭔 일이 터지던 말든 지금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. 직장과 집을 분리해야 되는데 여긴 기숙사고 어쨌든 집이라 볼 수 있잖아요. 생각 안 해. 빨리 다른 길을 찾아봐야겠어요. 이미 이력서는 여러 군데 좀 넣긴 했거든요. 답이 안 와서 그렇지. 약간 향신료 맛이 나는데? 뭐지? 청양고추인가? 칼칼한? 근데 나가사키랑 좀 다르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마음 샌드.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. 그 우도 땅콩 제일 기본 맛이에요. 한라봉 맛도 있긴 하던데 이거밖에 안 판다 해서 이거를 사왔습니다. 무려 삼십 분을 기다려서 샀다고. 버터 와플 맛인데? 그냥 땅콩 맛 버터 와플인데요?
조금 더 빵 같고 눅눅하고 버터 와플의 좀 고급 버전. 음, 다르긴 하네. 이거 먹으니까 맛이 별로 안 느껴지긴 해요. 버터 맛이. 엄청 맛있다는 아니야.
엄마랑 한 오 분 통화, 십육 분 통화했는데 완전 <laughs> 엄마한테 진짜 못할 소리 해가지고 막 다 때려치우고 싶다고 차에 치이고 싶다고 이랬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미안해요. 엄마 자다 일어나가지고 막 이런 <laughs> 딸한테 이런 얘기를 듣냐고. 근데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. 아, 일단 빨리 들어가서 씻을게요.
개 같은 하루가 끝났어요. <laughs> 이제 아무 생각도 없음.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요. 내가 이렇게 일하면 살 빠진다. 기분이 괜 나쁘지 않아서 생각 없이 일해서 빨리 일 년을 채우고 탈출을 해야 됩니다. 진짜. 이거 그 어제 못 먹은 샐러드여서 지금 먹어줄 거예요. 밥도 먹기 싫어요, 요즘. 그냥 살기가 싫네요, 진짜. 끔찍해요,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. 빨리 일 년만 채우고 탈출을 해야겠어요, 진짜. 그래서 카톡 디데이도 일 년 그거 표시해놨어요. 백오십 일 남았나? 그래도 오늘만 버티면 내일 오프라서 참는 거죠. 진짜 거기는 지옥 소굴이라서 오지 마세요. 일단 이렇게 생겼고, 보이나? 칠리 베이컨 샐러드 거예요. 요즘 약간 생각해보니까 제 영상이 몇 개 없더라고요. 그 이유는 이제 내 유튜브에 병원 따위 얘기를 별로 안 담고 싶어요. 나의 소중한 일상만 담고 싶지? 그래가지고 주로 먹는 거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쩌겠어요. 이것도 나중에 다 추억일 텐데. 이제 넷플릭스 보면서 힐링할 거예요. 요즘 그 뭐냐 엄브렐라 아카데미 쓰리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먹어주고 아무 생각 없이 약과 먹고 또 반복되는 하루가 지나겠죠. 또 거지 같은 출근을 하고.
오늘만 출근하면 원오프예요. 그래도 숨통이 좀 트이죠. 출근을 해보겠어요. 오늘 간만에 퇴근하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네요. 집에 가보자고. 왜냐, 내일 오프고 오늘 제 뒷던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, 잘 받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이제 엄마한테 오늘은 안 징징거릴 것 같네요. 어제까지는 완전 개 징징댄데 엄마한테. 인간답게 살아서 먹어봐야죠, 다시. 씻고 왔고 오늘은 오프고, 아니 어제 진짜 처음으로 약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엄마한테 막 퇴근하고 전화하는데 안 울고 씩씩하게 전화해가지고 엄마가 아주 좋아하더라고요. 왜냐면 딸이 계속 여태까지 전화만 하면 죽고 앓는 소리를 내니까 얼마나 마음 아프고 듣기도 싫었겠어요. 물론 저한테 티를 안 내긴 했지만 역시 엄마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난 만약에 내 같은 딸이었으면 진짜 우리 엄마처럼 못했을 거예요. 저는 안 받아주고 그냥 끊었을 것 같아요. 나도 참 이런 내 행동을 고쳐야 되는 걸 아는데 엄마잖아요, 엄마. <laughs> 엄마한테 이러지 아니면 누구한테 이러겠습니까, 제가. 어쨌든 오늘은 문래 갈 거고, 약간 요즘 성격이 뭔가 내 성격이 이상하게 바뀌었다 해야 되나? 뭔가 이렇게 욱하는 성격도 아니었고 좌절에 빠져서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그 절망감이 이제 성격을 파탄시켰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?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집이랑 병원이랑 분리하라고 하는데 일단 분리하려면 아예 집에서 병원 생각을 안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하면 내가 못했던 게 생각하고 다시 우울해지고 내가 공부해서 얻는 게 뭐지? 일단 저는 간호사 임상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어, 이건 확실해. 내가 노역을 했든 안 했든 어쨌든 나는 이게 안 맞다고 택했고 그게 베이스가 되다 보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. 물론 이게 나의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나는 아픈 환자들을 더 이상 보고 싶지가 않아요. 일단 정상적인 사람 보는 것도 힘든데 아픈데 갑질하는 환자들이 있잖아요. 그런 환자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일단 간호사 막대하는 거 진짜 빡치고요. 솔직히 여기가 호텔도 아니고 정도껏 해야지 아무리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라 해도. 그래서 그런 거 진짜 너무 싫은 느낌? 막대하면 안 되죠. 저도 누군가의 딸이고 그런데 어떻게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이러니까 발전이 없고요. 솔직히 임상에서 내가 얼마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 해봐도 가망이 없고 저는 이렇게 저의 이십 대를 그냥 임상에서 보내고 싶지가 않아요. 결론적으로는. 무슨 얘기하다가 일로 왔지? 어쨌든 아, 내 성격이 이상해졌던 건 확실하고 저도 느껴요. 그리고 어쨌든 물레 가서 친구 만날 거예요. 그 친구는 오늘 데이 마치고 저녁 때 보기로 해가지고 그러면 좀 이따가 물레에서 봅시다요. 오늘 고기 먹으러 가는 패션 어때요? 뭔가 마음에 듦. 아니, 계단 실화냐? 요즘 핫플. 아, 저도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냉동 삼겹살. 이거 한 개도 안 섞이는데? 하잉, 지금 집에 가는 중이고 오늘 완전 오랜만에 만난 친구 있었거든요. 한 사 년, 오 년 만에? 근데 걔는 지금 의대 생겨가지고 걔도 이제 본과 사 학년이고 그래서 말이 잘 통하더라고요. 나머지 한 명 간호사였어가지고 원래 말이 잘 통했고 그래서 간호사의 고충 이런 것도 많이 잘 들어주고 원래 친구가 좀 좋은 친구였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아요. 본가 내가 가면 또 보기로 했어요. 새우 초코 생크림빵? 제가 초코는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랑 이거는 기본 김밥 편의점에 갓 들어온 거 열심히 뒤져가지고 찾았어.